안녕하세요 여러분, 릭뷰입니다. 지난밤 2019 갤럭시 언팩 행사가 진행되는데요. 간단히 요점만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관전 포인트는 바로 갤럭시 폴드 4.6인치에서 7.3인치로 늘어나는 Infinity Flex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이 고급진 기계인데요. special한 힌지에다가 4가지 색상, 그리고 AKG 튜닝, 3M 멀티태스킹, 앱 continuity 기능 같은 이런 특별한 기능들을 넣었습니다. 거기다가 용량이 512GB 용량인데 특별하게 2배 더 빠른 용량을 넣어서 프리미엄 폰을 강조했습니다. 4380mAh 배터리에 6개 카메라를 탑재했고요. 문제는 가격인데 1980불부터 시작이 되고 아마 이게 국내에 들어오면 뭐 한 240만원, 250만원 정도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4월 26일부터 판매가 시작된다고 하네요. 두 번째 관전 포인트는 갤럭시 S10 시리즈입니다. 이미 유출이 너무 많이 됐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핵심적인 것만 보자면 Infinity O 디스플레이의 제작 과정, 그리고 dynamic tone mapping, blue light를 감소시키는 기능, ultrasonic fingerprint 유출되었지만 요 음파로 손가락 지문 인식하는 기능, 그리고 machine learning, vault 기능, 세라믹으로 마무리가 된 두 가지 블랙과 화이트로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별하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에 대해서 pro grade 카메라라고 하면서 설명을 많이 했는데요. 뭐 세 개의 카메라에 대한 집중적인 설명보다는 뭐 어떤 기능이 추가됐는지, ultra panorama, live focus AI 기능, 그리고 동영상 녹화 시 HDR10 플러스 기능이 최초로 탑재됐다. 그리고 super steady camera, 손떨림 방지 기능을 이렇게 멋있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또한 어도비 프리미어 러쉬와 또 갤럭시의 최적화를 강조를 했습니다. 전면 dual 카메라를 얘기를 하면서는 또 인스타그램과의 협업을 얘기를 해줬고요. 12GB 램, 1TB 용량 최대 유출된 내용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최대 1.5TB까지 확장이 가능하고요. CPU나 GPU 같은 경우도 기존 갤럭시 S9에 비해서 훨씬 많은 것이 향상됐음을 암시했습니다. 배터리는 최대 4100mAh, 그리고 wireless charging, 다음 세대 충전을 소개를 하면서 이제 후면에 코일이 들어있다는 것을 한 번 더 보여줬습니다. 와이파이 6가 지원되고 그 다음에 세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된다는 것, 유출된 자료와 동일하게 나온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3월 8일 출시가 되고요. 오늘부터 이제 뭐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전시에서 만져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세 번째 관전 포인트는 바로 갤럭시 버드인데요. AKG 튜닝, 그리고 세 가지 색상, 흰색, 블랙, 라임색, dual 마이크로폰, adaptive dual 마이크로폰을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마이크로폰이 되게 약했기 때문에 그것을 개선하기 위한 기능인 것 같고요. 기존 것보다 훨씬 작아지고 가벼워졌지만 사용기간은 더 길어졌다. 5시간 통화, 6시간 배터리 life를 자랑한다 라고 했습니다. 빅스비를 활용할 수 있게 됐고요. 언어도 세 가지가 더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케이스는 이제 무선 충전이 가능한 케이스, 그리고 폰 뒤로도 이렇게 충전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했고요. 가격은 129불부터 시작, 그리고 출시일은 3월 8일 날 출시된다고 합니다. 갤럭시 S10과 동일한 날짜에 출시되네요.
네 번째 관전 포인트는 갤럭시 워치 액티브 앤 핏인데요. 5기압 방수, 6가지 운동에 대한 2개 센서의 인지, 스트레스 관리 기능 등등 뭔가 확실히 웨어러블 기능에 대한 강조를 해줬습니다. 이 새로 나올 갤럭시 버드를 활용할 수 있음에 대한 뭐 그런 내용, 굳이 이걸 왜 같이 함께 <laughs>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연속성 그리고 어떤 생태계 구축 그리고 갤럭시끼리의 어떤 연동을 많이 어필을 하려고 노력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탭 S5e라는 모델도 함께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 관전 포인트인데 이게 가장 대박인 것 같습니다. S10 5G 모델에 대한 설명인데요. 6.7인치 아몰레드 가장 큰 모델에 또 카메라가 후면에 4개나 들어갑니다. AR 기능이 당연히 추가가 됐고요. 한국 통신사들도 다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 되게 운이 뿌듯했습니다. 또한 고객 서비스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24시간 7일 제도로 삼성 멤버스 앱을 확장시킨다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간단하게 언팩 행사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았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